안녕하십니까? 천수답의 일호 칼럼입니다. 오늘은 사랑을 쓰려거든 연필로 쓰세요 라는 제목입니다. 뭐가 문제인가? 그게 정상이 아닌가요? 사람들은 주는 게 있어야 받는 게 있지라고 자연스럽게 말합니다. 그래서 give and take는 모든 나라에서 아주 편하게 즐겨 쓰는 말입니다. 라틴어로는 Quid pro quo라고 말합니다. 중국 한자로는 이것을 갈거자에 올레자를 써서 거래라는 단어가 만들어지지요. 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다는 말입니다. 거래라는 단어는 삶을 살아가면서 매우 자연스럽고 익숙한 우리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원한도 정도 늘 상대적입니다. 상대방이 한 대 치면 나도 한 대 갈겨줘야 하고 상대방이 베풀면 나도 갚아야 하는 것이 인지상정처럼 느껴지지요. 그래서 give and take를 표현할 때 scratch each other's back이라고 표현합니다. 서로의 등을 긁어준다는 말이죠. 세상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아주 멋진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나 이 말을 가장 현실적으로 표현한 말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주고받는 문화를 지극히 정상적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매너가 없고 눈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평가절하해 버립니다. 어쩌면 제 자신도 이런 세상 문화와 원리에 익숙해져서 삶을 거래로 살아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준 게 있으면 무엇인가를 기대하거나 적어도 감사 인사 정도는 받아야 하지 않는가라고 자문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보지만 그래도 사람이라면 이라는 어줍잖은 생각이 따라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거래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 세상 신은 모든 것을 주고받는 거래로 변질시켜 놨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주고 또 주는 조건 없는 은혜의 나라지요. 세상 나라는 장사꾼들이 판을 치는 상고의 나라인데 모든 것, 모든 행위 뒤에는 무슨 까닭이 숨어 있는 조건적인 나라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조건 없이 베푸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의 어떠함을 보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전적인 은혜로 하신 것이지요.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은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에베소 이 장 오 절에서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디도서 삼 장 오 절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라고 적었습니다. 사랑은 서로 거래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거래의 핵심은 이익 곧 자기 유익이 아닙니까? 나에게 얼마나 남는가를 따지는 것입니다. 이런 거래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에서 유통되는 대부분의 사랑은 단지 사랑이라는 포장지로 포장된 거래일 뿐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조건에 따라서 등급이 매겨지고 조건이 맞으면 성사되는 조건적인 사랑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요한은 기록했습니다. 그 사랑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제한이라면 그 사랑을 끝까지 거부할 수 있는 자유, 그 자유를 인정하는 거겠지요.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고 권면했습니다. 주고 나서 받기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 자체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무한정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그분을 닮아서 기브는 하되 테이크는 계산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사는 세상은 거래의 나라요 상고의 나라겠지만 어떤 노랫말처럼 사랑을 할 때는 연필로 쓰는 것입니다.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요. 감사합니다.